꼬리표 3개로 모든 영어를 마스터하는 기적의 영문법, 태그 영문법의 태그 영어의 박사님입니다. 오늘은 완료분사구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저번 시간에 to부정사의 완료 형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완료가 들어가면 기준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문 들었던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Mr. Bong, 봉준호 감독이 was happy to have won the prize. 봉준호 감독이 뭐 is happy로 하든 was happy로 하든 마찬가지고, was happy로 하면 was보다 한 시제 앞이고요. is로 해도 is보다 한 시제 앞이니까 과거가 되겠네요. 봉준호 감독이 행복하다. 그 상을 타서, 상을 탄 거는 과거고 지금 행복한 건 지금입니다. 상을 탔던 게 행복하다, 이런 얘기를 to부정사 완료 구문으로 이렇게 나타내는데요. 그러면 오늘 배우게 될 그 분사 구문의 완료 형태는 예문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완료 형태라는 건 have pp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 Having worked hard, I feel tired. 요게 이제 기준 시제는 to 부정사를 빼고 나머지가 기준 시제가 되는 거고요. 분사구문을 빼고 나머지가 기준 시제가 되는 거죠. 기준 시제가 현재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아주 피곤해. 근데 피곤한 것보다 열심히 일한 게 더 앞에, 이전에 열심히 더 일했기 때문에 지금 피곤해, 이런 뜻이니까 완료 분사구문을 쓰는 것이죠. Have pp 그 다음에 현재 시제를 써주면 이전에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지금 피곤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걸 완료 구문으로 쓰지 않고 이렇게 working hard라고 썼다면 일을 한 거하고 피곤한 거하고 시간적인 갭이 얼마 차이가 안 나는 겁니다. 이걸 명백하게 과거로 이것이 과거다, 일을 한 게 과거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완료구문을 쓰는 거고요. 아니, 분사구문을 쓰는 거고요. 분사구문의 완료 형태는 명백하게 과거에 기준 시제보다 과거에 있었던 일이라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완료 분사구문을 쓰는 것입니다. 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저녁을 먹어가지고 난 지금 배가 불러. 저녁을 먹은 거는 이전에 시점, 그러니까 지금 배가 부른 시점보다 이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요거 완료 분사구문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Having eaten dinner, I am full. 난 지금 배가 부른데 그 이전에 이미 저녁을 먹었어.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배가 불러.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명백하게 과거에 있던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완료분사구문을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료가 들어갔다 그러면 기준 시제, 완료구문을 뺀 기준 시제 요것보다 한 시제 앞이다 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완료분사구문 형태를 쓰는 겁니다. 완료자가 들어가면 한 시제 앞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게 완료분사구문이 아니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Eating dinner, I am full. 저녁을 먹은 거하고 지금 배가 부른 거하고 시간적인 텀이 그다지 나질 않아. 그래서 동타임으로 보는 것이죠. 방금 전에 그 저녁을 먹어서 나 지금 배가 불러. 이걸 한 시제 앞이라고 인정하기가 어렵다 이겁니다. 만약 시간적인 갭이 있어서 이건 명백하게 과거다, 이거보다 한 시제 위다 그러면 이렇게 완료분사구문을 쓰는 것이고요. 예. 오늘은 완료분사구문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대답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